안녕하세요. 법알려주는남자 서초동 이병찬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인회생 신청 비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할 때 들어가는 신청 비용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인지대와 송달료, 부채 발급 비용, 그리고 법무사 비용이 신청할 때 들어가는 비용이고요. 신청 후에 회생위원이 선임이 되는데요. 그 회생위원 보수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개인회생의 진행에 있어서 들어가는 비용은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게 됩니다. 인지대는 3,000원이고 송달료는 10회에다가 채권자 수에 8을 곱한 금액에 1회 송달료분인 4,800원을 곱해주시면 됩니다. 대개 채권자가 5명이라고 했을 때 50회분에 약 5,000원이라고 한다면 25만원, 그리고 인지대 3만원을 포함해서 28만원 정도 소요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부채 발급 비용, 채권자의 부채가 얼만큼 있는지 채권자한테 발급을 받는 부채 발급 비용은 보통 부채 발급 의뢰 기간에 의뢰를 하실 경우에 채권자 수에 2를 더한 숫자에다가 10,000원씩 곱해주시면 됩니다. 채권자가 5명일 경우에는 70,000원이 부채 발급 의뢰 비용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채 발급 비용은 자기가 직접 부채 발급을 다니신 경우에는 이 비용은 들지 않겠죠. 다만 부채 발급이 쉽지 않은 경우도 있어서 대개 의뢰를 하시고 있습니다. 법무사 비용은 기본이 60만원이고 채권자가 많거나 사건이 복잡한 경우에는 보수가 증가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청 직후에는 회생위원이 선임되게 되는데요. 이 회생위원의 경우에 회생위원 보수가 소요되는데요. 기본이 15만원에 최대 30만원까지 소요되실 수 있습니다. 보통 15만원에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매월 변제 금액의 1% 회생위원 보수로 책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변제액 그리고 사안의 난이도 등을 감안하여 최고 5%까지 증액을 할 수가 있는데요. 대개의 경우는 거의 1%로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인회생을 신청을 할 때 소요되는 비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개인회생을 신청할 때 준비해야 될 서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